예, 저는 익산 용안면에 소재한 화정성결교회 지금 담임이신 이진산 목사님을 뵙고 있습니다. 오늘 이렇게 찾아뵌 것은 어, 여기가 참 시골이에요, 목사님.
네.
시골인데 어, 기성교단 총회장을 네 분이나 어, 배출한 교회로 이렇게 또 알려지고 있습니다. 그래서 지난 칠월 이십일일 날 어, 기념비, 예, 기념비도 어, 세우게 어, 됐습니다.
네.
그 기념비를 목사님 이렇게 어, 세우게 된 동기가 좀 있나요, 목사님?
이제 저도 부임해서 이제 알게 됐는데 어, 홍종현 목사님이라는 분이 어, 지금부터 한 천구백육십 년도니까 한 사오십 년 전이겠죠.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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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예.
그때 전임 사역자로 어, 부임하셔서 이제 우리 교회에서 시무를 하실 때 그때 당시에 이제 청년이었던 이재완 목사님, 그리고 어, 그때 당시에 주일학교 학생이었던 주남석 목사님, 그리고 그때 당시에 유초등부 학생이었던 현재 우리 기독교대한성결교회 백십삼 년차 총회장님이신 유종, 예, 현직 총회장님이신 유종호 목사님께서 유초등부 학생이셨어요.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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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현, 현 총회장님. 예, 예, 예. 아,
그리고 이제 그 홍정현 목사님이 이제 총회장님이 되시고, 방금 말씀드렸던 그 세 분들이 청년들, 그 학생, 유초등부 학생들이 또 총회장이 되신 것이죠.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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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아, 그러니까 목사님, 홍정현 목사님 영향을 받으신 분들.
예. 그렇죠. 그 목사님은 그 전임 사역자였고, 그 밑에 있었던 이 시골 마을의 출신이었고 출생자셨던 그분들이 이제 영향을 받고 또 그 다음 다음 세대에 총회장님이 되셨는데, 이제 그 사실을 저는 부임해서 알게 되었고, 그 현직 총회장님이신 유종호 목사님께서 이제 우리 네 명이나 배출된 우리 교회가 타 교단을 비롯해서 우리 교단에서 전무후무한 역사적인 사실인데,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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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이게 한국 교회를 다 찾아봐도 한 교회에서 네 명 총회장을 배출, 배출한 교회는 없죠.
예, 그렇죠. 예, 우리 교단뿐만 아니라 타 교단에도 저는 그것에 대해서 연구는 안 해봤지만 다른 분이 이렇게 알아본 바로는 그렇게 연속적으로 배출한 예는 없다고 합니다.
어, 예, 다른 교단도. 예, 그래 대단한 거죠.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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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예, 예,
그래서 어, 뭐 후대에 귀감을 삼고 또 도전을 주고 또 우리 성도들에게 자부심을 고취하기 위해서 우리 한번 이렇게 기념비도 세우고 또 그런 어떤 행사를 한번 했으면 좋지 않겠느냐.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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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그래서 아주 좋은 그런 음, 뭐 귀감이 되는 좋은 행사인 것 같아서 이게 그런 동기부여가 돼서 이런 행사를 치르게 됐습니다.
예, 예.
어, 지금 이 화정마을에 지금 몇 가구가 있죠? 목사님 몇 가구? 네.
지금 한 여기는 한 그 많지가 않습니다.
네. 네. 네.
예전에는 굉장히 큰 마을이었는데 약 한 삼십 가구나 될까요?
네. 삼십 가구.
예, 예, 예.
그러면은 두 명 잡고 이상은 육십 명, 육십여 명, 칠십여 명 정도.
예, 예, 그렇죠. 예, 예, 많지 않은 마을이죠.
왜냐면 시골 저-, 젊은 친구들은 다 떠나갔으니까.
예,
저 지금 건너편 마을에 지금 교회가 하나 있던데 거기는 예.
예, 송산교회인데요.
송산, 송산.
예, 저희 마을 자체가 송산 마을이고요.
아, 송산.
약 삼십여 년 된 것 같습니다.
예.
아, 그런데 우리 교회에서 예, 삼십여 년 전에 어, 뭐 안타까운 일이죠.
삼십여 명. 제가 교단이, 제가 교단이 어디예요? 예.
어쨌든 간에 예, 갈라져서 나가서 그 교회를 세우게 되었죠.
아, 이렇게 갈라져 나왔구나. 예. 교단은
예, 거기는 장로교 합동측인 것 같습니다.
합동측.
저희는 기독교대한 성결교회고요.
예. 예. 그 홍종현 목사님은 팔십사 년 차, 그리고 이재환 목사님은 구십구 년 차, 주남선 목사님은 백오 년, 어, 제 백오 년, 백, 그다음에 백십삼 년, 어, 이렇게 순번대로 이렇게 화정교회 출신, 어, 목사님들께서 총회장이 되셨습니다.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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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어, 지금 목사님 여기 부임하신 지가 얼마 되셨죠?
예, 삼 년 정확하게 이제, 이제 구월 달이 가까워 삼 년 팔 개월째네요.
음.
예, 제가 예, 삼 년 팔 개월 됐습니다.
아, 삼 년 팔 개월. 예, 예, 잠시만요.